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FC 팬 여러분들, 임동혁입니다. 제주에서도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은 그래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고요. 또 서울 이랜드 팬분들의 사랑을 또 받을 생각을 하니까 더 약간 벅차고 약간 설레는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. 공격수도 되고 수비수도 되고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하고요. 또 경기장에서 또 투지라든지 선수들과 함께하는 그런 단합력 그런 걸 중요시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꼭 선수들과 잘 단합해서 꼭 올해는 꼭 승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참 형들도 있고 또 어린 선수들도 좀 있다고 들었는데요. 중간에서 잘 소통을 잘 해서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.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일단 팀의 목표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. 팀의 목표가 있어야지 개인적인 목표는 따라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올해 2024년에는 꼭 승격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근데 저는 또 낯을 가리는 성격도 아니고요. 그리고 또 처음 본 선수들도 그렇게 어렵게 대하지 않을 것 같고, 그래서 저희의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안 친한 친구들도 그러니까 저가 약간 친하게 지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오기 형도 그렇고 영욱이 형도 또 많이 친해가지고, 그리고 또 기현이도 저희 고등학교 친구라 가지고요. 잘 얘기를 해서 좀 선수들끼리 좀 많이 친해질 수 있도록 저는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처음에 공격을 본다고 해서 좀 많이 어색했는데요. 그러니까 제주에서도 공수를 오가면서 이렇게 훈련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는 공격이든 수비든 이렇게 어색하진 않고요. 그래도 수비를 본다면 저가 더 저 할 수 있는 능력치를 최대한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은 있고요. 근데 지금은 현재로서는 공격수든 수비수든 잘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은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승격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. 승격을 위해 진짜 헌신을 했다. 이런 말을 들었으면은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팬들은요, 일단 저가 일단 경기 뛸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원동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해달라고 하시는 거 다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해드릴 생각이고요. 항상 팬분들을 위해서 뭐 할지 생각하면서 이렇게 팬분들을 잘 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올해 다른 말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진짜 승격을 위해서 저희 이랜드 선수들 모두가 정말 노력해서 한번 그 성과를 한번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 이름은 임동혁이고 제 팀은 서울 이랜드 FC입니다.